안녕하세요. 공간조명 온라인 컨설팅 담당 매니저 이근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 중 하나인 해운대 엘시티에 와 있는데요. 사실 저는 집을 소개하러 왔지만 이 넓 탁 트인 바다view를 보면 그냥 편하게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안락한, 사실 뭐 어떻게든 더 표현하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네, 우선 거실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답게 정답에 가까운 설계가 이미 되어 있었습니다. 요즘에 가장 트렌디한 모던하고 깔끔한 조명들이 이미 설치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조명이 과연 잘 어울릴까, 이미 간접등이 다 세팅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보조등조차도 너무 조화롭게 잘 되어 있다. 해서 이 분위기를 망치지 않는 조명은 어떤 걸까 라는 고민 끝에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이 샵 엘이디 조명을 한번 제안해 봐 드렸는데요. 지금 사실 불을 켜지도 않았지만 이미 옆에 있는 보조등과 라인등과 너무 조화롭게 이루어지다 보니 그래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거실등입니다. 네, 다음 공간은 식탁입니다. 사실 지금 보이는 등 정말 화려하죠. 저희 클라이언트께서 어디서 봐도 들어왔을 때 아, 화려하다라는 느낌을 원한다 하셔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일반 소비자분께서 선택하시기에 겁을 가장 많이 내는 조명 중에 하나예요. 이 과하지 않을까? 우리 식탁 분위기를 해치지 않을까 겁을 많이 내시는데 지금 어떤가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 사실 저도 너무 만족을 했고, 사실 저도 이제 십 년째 근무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정답에 가까운 조명들만 권해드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직접 조명을 보니 아, 내가 매너리즘에 빠졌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잘 어울렸던 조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조명도 한번 보실까요? 네, 복도입니다. 사실 복도라 하면 뭐 조명이 있나? 뭐 소개드릴 만한 조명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감독님 카메라 천장 한번 비춰주세요. 음. 지금 저희가 설치한 조명은 업라이트로 간접등을 줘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빛이 비춰지게끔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조도도 충분하고 그렇다고 해서 심심한 분위기가 아닌 고급스러움까지 연출을 해줘서 눈이 부담스럽지 않는 조명으로 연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우선 이쪽은 이제 안방하고 드레스룸 가는 쪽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사실 저는 이게 어떻게 나올까 가장 궁금했던 조명 중에 하나인데 어, 전혀 이질감이 없고 오히려 따뜻한 느낌과 조금 밋밋함을 살려줄 수 있는 조명이라서 되게 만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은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은 저희 클라이언트께서 반려견의 보금자리에 조명으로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해서 저희가 권해봤던 조명인데, 강아지 집 위에 조명을 얹혔지만 이 전체적인 공간을 보고도 전혀 이질감이 없는, 그래서 안방과도 잘 어울리고 사실은 강아지한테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조명이라 생각해서 뭐 식탁에도 잘 어울리고 어, 다양한 공간에 한번 연출해 보시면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먼저 현관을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만개하는 빛을 담은 표현을 하고 싶어서 만든 조명이고, 사실 현관에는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 조도가 조금 아쉽고, 조도가 만족하면 디자인이 조금 아쉬운 뭐 장단점이 있는데, 이 조명은 그 두 가지를 모두 잡은 조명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집에 들어왔을 때 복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조명이라 생각해서 권해드린 조명이고, 어, 편하게 한번 음, 선택해 보시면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공간은 조금은 클래식하고 앤티크한 분위기에 맞는 스탠드를 한번 추천드리고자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편리하게 각도를 조절해서 원하시는 대로 맞추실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침대 머리맡이나 가구 위에 같이 연출하시면 좋은 조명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온라인 컨설팅으로 해운대 엘시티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이 잦은 해외 출장으로 호텔 생활을 하시는데 집이, 집에 돌아왔을 때 편안함이 없다. 그래서 조금은 딱딱한 호텔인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셔서 조명을 교체하고 싶다라는 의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 이야기 듣고는 조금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해야겠다. 그래서 사실 이 조명이란 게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조명의 디자인이 괜찮을까? 그 다음에 밝기는 또 어떨까? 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어, 저희 공간 조명에는 이제 온라인 컨설팅을 먼저 의뢰를 해주시면 그에 맞는 조명들을 최대한 권해드릴 수 있으니, 어, 조명 구매하시기 전에 진입장벽을 낮춰드릴 테니까 편하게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조명 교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부담 없이 한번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정답을 맞춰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름다움, 그것이 삶의 모든 것이다. 공간 조명이었습니다.